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예, 이 시간에는 상왕산 개심사 예, 안양류 주련, 안양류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예, 개심사는 충청남도 서산군 운산면 상왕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칠 교구 본사인 수덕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서기 육백오십사 년에 해감국사가 창건했다는 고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찰답게 이 절에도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여기는 주련 위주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전부 다 생략을 합니다. 에, 이 안양류에는 루각이 큰 때문에 앞면과 뒷면에 이와 같이 여섯 장씩 주련이 열두 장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은 안양류의 앞면에 붙어 있는 주련입니다. 아주 행서로서 빈틈없이 아주 잘 걷는 글씨입니다. 그러면 한번 읽어봅니다. 에, 분향야우화윤시라. 분향이란 말은 향을 사룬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님들이 수행을 한다는 말하고도 똑같습니다. 밤에 비가 오는데 향을 사루면서, 화는 평화롭다는 뜻입니다. 평화롭게 윤시라, 시를 읽는다. 그러니까 아, 비 오는 밤에 스님은 공부를 하면서 향을 사루면서 평화롭게 시를 읊는다 하니까 아, 그 정경이 머리에 떠오르는 것만 같습니다. 정리하면은 <clears throat> 비 오는 밤 향 사루며 고요히 시를 읊고, 그 다음에는 세연 춘파 임개첩이라. 세연이란 말은 벼루를 씻는다는 뜻입니다. 요새는 우리는 뭐 볼펜이나 연필로 쓰는 때문에 글씨를 쓰고는 그냥 막 끝입니다만은, 옛날에는 붓으로 글씨를 썼는 때문에 글씨를 다 쓰고 나면 붓도 씻고 벼루도 깨끗하게 씻는 그런, 그래가지고 간직을 해둬야 됩니다. 벼루를 깨끗하게 씻지 않으면 거기에 아주 그 먹물에 때가 끼어가지고 다음에는 먹을 갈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리고 춘파라 그러는 거는 봄, 봄의 파도라 그러니까 봄바람이라고 여기서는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벼루를 싣고 봄바람 부는 밤에 임계첩이라. 임은 살펴본다, 임석한다는 뜻이고, 계첩은 그, 그 서첩입니다. 서첩. 예, 글을 썼는 서첩입니다. 그래서 봄바람 불어올 때 세연하고 계첩을 대하노라. 세연이란 말은 벼루를 씻는다, 이제 그 소리입니다. 에, 그 다음에는 에, 육의 근저 사파란이라. 육계라 하는 거는 뭘 뜻하느냐 하면 육도윤회하는 생애입니다. 육도윤회하는 생애를 육계라 하는 때문에 바로 우리의 인생을 뜻하는 겁니다. 그 육도윤회하는 생애의 근저에는, 뿌리에는, 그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뿌리에는 사파란이라. 사는 역사라는 사자인데요. 이거 많이 많이 있다는 뜻입니다. 파란도 많다. 파란도 역사같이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따라 해석하면 윤회하는 생애에는 파란 많다 하였으니, 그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악균흥하기세라. 오악은 중국에 있는 태산을 비롯한 다섯 가지의 험준한 산악을 말합니다. 예, 그리고 균흥이란 말은 줄령, 주령, 그 오, 오악의 험준한 능선을 뜻하는 겁니다. 그 오악의 험준한 능선인들 하기세, 무슨 기세가 있겠느냐. 육도윤회하고 파랑 많은 인생 앞에는 그건들 아무 기세가 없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오악의 줄령, 오악의 줄령인들 그 앞에서는 무슨 기세 있으리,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방초도하 사월이라. 예, 방초는 향기로운 풀을 방초라 합니다. 이거는 향기로울 향자고 이거는 풀초자입니다. 도화는 복숭아 꽃입니다. 예, 무슨 꽃이 이쁘다 이쁘다 그래도 복숭아 꽃보다도 더 이쁜 꽃이 별로 없습니다. 예, 한번 예, 봄이 오거든 복숭아 꽃 잎 필 때 한번 가보십시오. 그래서 이거는 향기로운 풀과 복숭아 꽃이 사오리 사십 리 오십 리에 쭉 달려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어, 일, 이, 이 리 가는 거는 우리나라의 십리하고 비슷합니다. 예, 그러나 아, 그래서 이걸 따라 해석해 보면 향기로운 풀, 아름다운 복사꽃 사오리에 피어 있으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백운유수, 흰구름과 흘러가는 구름은 어, 양상가라.
양은 대리, 대립하고 있다. 서로 마주보고 있다. 삼가라. 삼가는 세 개의 집이란 말인데 이거는 정토서에서 말하는 나오는 말입니다. 삼가란 법현선사의 문화에서 세 가지 문중이 있었는데 진서류, 서산류, 정토종의 이 세 가지의 물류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을 하면은 흰구름 흐르는 물 가운데 상가만이 짝을 이루네. 상가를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진서류, 서산류, 정토종 이 세 가지가 바로 삼가입니다. 선사의 깨달음이란 마치 물과도 같고 바람과도 같아서 감히 우리 속인들로서는 짐작도 못합니다. 이 게송도 한 소식 깨친 분의 오도송인 듯합니다. 보통의 상식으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오직 여기에 글자의 해석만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향기로운 풀 복사꽃 사오리에 피었으니 흰구름 물 가운데 상가만이 짝을 이루네. 윤회하는 생애에는 파란 많다 하였으니 오악의 줄령인들 그 앞에선 무슨 기세 있으리. 향기로운 풀 복사꽃 사오리에 피었으니 흰구름 흐르는 물 가운데 상가만이 짝을 이루네. 예, 이 시간에는 상왕산 개심사 안양루 전면에 있는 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